아, 이거 좋네요. 이 주전 멘트인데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보시면 사랑한다고요. 이거 붙이겠습니다. 이게 보니까 여러 개를 막 붙여가지고 현란하게 꾸미는 게 예쁜 것 같아요. 보세요, 이 하트에 너는 내 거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꽃들이 있네요. 꽃들도 예쁘게. 오, 이런 거 좋네. 이렇게 테두리에 꽃들로 이렇게 테두리를 꾸밀 수가 있어요. 어, 나 약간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? 어, 벌써 뭔가 지금 느낌이 왔어요. 지금 보세요, 벌써. 아직 이거는 한 이십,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. 지금 더 해요, 더. 어떻게 보면 좀 흔하지만 그 흔한 폴라로이드를 제가 직접 one and only 느낌으로 꾸며서 어떤 나름의 의미가 있지 않을까. 네, 여러분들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거 좋다. 어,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이거 좋다. 어, 이것도 좋은데? 강아지가 있네요, 강아지. 와, 이거 됐다. 이거 끝났다, 이제. 저는 사실 꾸미는 거를 좋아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모든 걸 다 꾸밉니다. 저희 집도 잘 꾸미고요. 그리고 스스로도 잘 꾸미고. 어때요? 사인까지 했습니다. 자. 아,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. 음, 저는 금방 할 줄 알았는데 막 아무거나 붙일 수 없으니까. 왜냐면 이것도, 어, 여러분들이 갖고 이제 평생 계실 텐데 이거 대충 할 수 없죠. 그래서 제가 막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느라고 막 빨리빨리 붙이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번에 더 빨리빨리 붙여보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이제 난이도가 꽤 높습니다. 이거는 스티커가 아니라 이거 뭐라고 하죠? 이거 네일에 붙이는 어떤 그런 건데 어, 쉽지 않아요. 어? 실패했습니다. 이렇게 잘 발라서 어? 자, 약간 이거는 제가 완전 공주 스타일로 해보겠습니다. 아, 요기겠구나. 더 쉬운 게. 자, 약간 티아라 느낌으로. 오, 이거 좋다. 아, 네가 있어 행복해.
네, 이거는 뭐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죠. 이렇게까지 했는데. 짜자잔. 네, 두 번째까지 지금 완성이 됐고요. 여기다 제가 사인을. 세 번째 폴꾸의 컨셉은 영원한 행복. 네잎클로버도 있고 여러 가지 이런 행복을 뜻하는 스티커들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얘는 막 반짝반짝거려요. 반짝반짝거려서 보면은 되게 몽환적이고 예쁜 게 굉장히 많, 많네요. 오케이, 이 정도에 붙이고. 자, 보십시오. 대망의 마지막 폴라로이드 사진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손으로 붙이는 것보다 이걸로 붙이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잘 붙네요. 이거를 쓰는 이유가 있었어. 어, 이거 좋다. 고마워, 나를 좋아해줘서. 이거는 약간 컨셉을 이런 낱말들, 주저 멘트들을 이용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이거 좋다. 이거.
말이 너무 많- 그니까 말이 너무 많으신데.
자, 얘는 약, 약간 아주 귀여우면서 여러 가지 이제 낱말들이 많이 들어갔어요. 됐죠? 네, 오늘 제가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컨셉으로 폴라로이드를 꾸며봤는데 제가 매일매일 시간 날 때마다 하나, 두 개씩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많은 폴라로이드를 제가 다 직접 꾸며가지고 우리 베베들한테 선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베베들이 이미 이 폴라로이드를 받아보실 때면 우리는 벌써 팬미팅 영원에서 한 공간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겠죠? 그러면 저는 또 무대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